네, 안녕하세요. 어, 왕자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되니까 많이들 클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공구삼이삼공, 코드번호 공구삼이삼공 이아이디, 바로 이아이디라는 기업입니다. 자, 이 기업도 뭐 사실상 단기적인 변동성이 형성이 되었던 포인트들도 있습니다. 그죠? 네. 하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최근 들어서, 최근 들어서 이백 원대에서 삼백 원을 넘어가게 되는 단기적인 급등세가 연출이 되었던 포지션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이 기업은 과연 어떠한 기업이고 어떤 이슈 때문에 이러한 모습들이 피력이 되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 기업의 개요에 대해서 좀 알아보게 되면은 이천이 년 유월이, 유월 달에 설립이 된 기업이고요. 유류 도매 및 오엠에스, 화장품의 제조, 판매 및 수출업, 이노베이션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에비스트레드의 녹조 제거 설비에 무선 원격 솔루션을 접목시키는 설계 사업과 구축에 대한 계약을 체결했고요. 이천십팔 년 칠월 색조 화장품 브랜드 드레스킨을 론칭하면서 세틴 섀도우 앤 픽서 오 종, 세틴 틴트 앤 밤 오 종을 라인업하여 자체 쇼핑몰 및 다수의 온라인 유통 채널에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백오십일 퍼센트가 증가가 되었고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이 되었지만 단기 순손실은 사 점 오 퍼센트 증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삼 분기부터 신규 사업으로 이차전기 시장에 진입을 했고요. 이차전지 시장은 소형 아이티 시장이 성수기에 접어들면서 부진하였으나 전기차 및 이에스에스와 같은 중대형 시장 수요가 증가하면서 점차 성장 중이고요. 해당 기업은 이차전지 제조 공정 중 소성로에 대하여 세계적으로 사실상 독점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제 체크해 볼 포인트가 바로 이차 전지가 되겠죠. 즉, 이차 전지와 전기차 같은 최근에 좀 핫했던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는 이슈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차 전지 주로 편입이 되었기 때문에 최근 테슬라 배터리 데이를 앞두고 관련된 섹터의 급등과 함께 이 종목도 고개를 들어주지 않았을까 판단이 됩니다. 즉, 테슬라가 배터리 데이를 통해 뭐 특별하게 크게 뭐 이슈를 부각하지는 않았지만은 일단은 국내 이차 전지 섹터에 고개를 들어주는 포인트, 즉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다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고개를 들어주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자회사인 지이와 케이아이티를 통해 이차전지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지이는 국내 유일의 이차전지 전공정 설비 업체로 알려져 있으며 레이아웃 기술과 시뮬레이션 기술에서 인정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케이아이티는 양극재 장비 업체인데 대기업 중심의 거래처를 확보를 하고 있고 사업의 안정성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이와 케이아이티가 이아이디의 실적을 견인하면서 이차전지는 이아이디의 핵심 사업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또 이야기를 안 해볼 수가 없는데 바로 이트론이라는 기업을 이야기를 해봐야 됩니다. 즉, 이 이트론이라는 기업이 최근에 좀 급등세가 형성이 되었던 포인트가 연출이 되었는데 바로 이 이트론의 주요 주주 중에 하나가 바로 이아이디입니다. 즉, 이트론이 최근에 에스케이네트웍스 그리고 중국 기업과 업무 협약 체결이 되었다라는 이슈로 인해서 급등세가 형성이 되었던 포인트가 연출이 되었습니다. 특히나 에스케이네트웍스의 업무 협약 관련 이슈 그리고 추가적으로 디지털 뉴딜 관련 기사와 함께 급등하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었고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아이디가 나중에 투자 유치 관련 기사가 뜨면서 따라가게 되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현재 시점에서, 현재 시점에서는 뭐 이트론만큼의 급등세를 형성해 주지는 못했지만은 전체적인 분위기 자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충분히 긍정적인 추세의 흐름이 연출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 그리고 대응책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 왕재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